안녕하세요. 핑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실 거죠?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수원경찰서에 한 여성으로부터 다급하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신고자는 스물여덟 살 여성 회사원 곽씨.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지동 못골 놀이터 근처 집안에서 모르는 사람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있다고 신고 전화가 옵니다. 국민들의 많은 공분을 샀던 사건, 오원춘 살인사건으로 알려진 수원 토막살인 사건인데요. 스물여덟 살의 여성을 야밤에 납치해 성폭행을 시도하려다 살해 후 시신을 엉망으로 훼손시킨 사건입니다. 당시 경찰이 출동했을 때 오원춘은 화장실에서 시신을 잔인하게 훼손한 뒤 사체 처리를 위해 집을 나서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성폭행을 당하기 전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곽 씨는 왜 살아남지 못했을까요? 범행 상황. 오원춘은 곽 씨가 지나가는 길목 전봇대 뒤에 숨어 있다가 세게 밀쳐 넘어뜨립니다. 넘어진 곽 씨를 질질 끌어당겨 삼 미터 안에 있는 자신의 집으로 납치하는데요. 납치 후 성폭행하려던 오원춘이 잠시 방 밖으로 나간 사이 다른 방으로 숨어들어가 경찰에게 신고 전화를 하게 됩니다. 모르는 아저씨한테 성폭행 당하고 있어요. 아저씨 나간 사이에 전화드리는 거예요. 지동초등학교 지나서 못골 놀이터 가는 길쯤이에요. 아저씨 잘못했어요. 아저씨 잘못했어요. 라는 신고 전화를 마지막으로 두 시간 후 경찰에 곽씨를 찾으라는 출동 지령이 그제서야 내려졌고 그 후에 오원춘을 집안에서 검거하게 됩니다. 공분의 이유 일. 오원춘 거짓 진술. 첫 진술 시 오원춘이 길을 가는데 곽씨와 어깨가 부딪혔고 그 과정에서 곽씨가 욕을 하여 우발적으로 납치해 살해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씨씨티비가 확보되면서 전봇대 뒤에 숨어 곽씨를 밀쳐 납치하는 장면이 포착되어 거짓임이 밝혀졌습니다. 또 납치 후 여섯 시간 뒤에 살해했다고 진술하였으나 부검 결과 납치 즉시 살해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공분의 이유 이. 상황실 직원의 미흡한 대응. 사월 일일 밤 열 시 삼십 분경 납치를 당한 곽씨가 열 시 오십팔 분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성폭행을 시도했으나 격렬하게 거부하자 곽씨를 방 안으로 밀어넣었고 오원춘이 나간 틈을 타 경찰에 몰래 신고를 합니다. 전화를 건 사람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먼저였지만 당시 경찰 상황실은 체계적인 매뉴얼이 없었습니다. 지금 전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인가요? 말을 할 수 있나요? 혹시 방어할 수 있는 것이 있나요? 등의 안전 확보를 실행하지 않아서 공분을 샀습니다. 당시 상황실은 의경들이 배치되어 근무하던 곳으로 체계적인 매뉴얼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건 이후 상황실의 배치는 의경들이 배치되지 않고 현직 경찰들이 배치된다고 합니다. 공분의 이유 삼. 경찰의 부분 공개 및 변명. 사건 발생 이후 경찰은 녹취록에 일 분 이십 초만 최초 공개합니다. 실제로 통화는 그 이후 육 분 정도 지속되었으며 오원춘이 곽씨를 성폭행하려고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까지 녹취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저씨 잘못했어요 라는 곽씨의 음성에도 경찰은 위급한 상황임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여보세요? 정확한 주소를 알려주세요 라고 하여 곽씨가 경찰에 신고했다는 것을 오원춘에게 알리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후 곽씨가 전화를 떨어뜨리고 대화 내용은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는데요. 경찰은 그 뒤에 녹음 내용을 다시 공개하였고 곽씨의 목소리와 청테이프를 뜯는 소리까지 녹음이 되어 국민의 분노를 샀습니다. 전화가 끊겨지자 신고를 받았던 경찰은 동료 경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는 사람 같은데? 남자 목소리인데? 부부싸움 같은데? 부부싸움이라고 하면 집 주소를 몰랐을 리가 없을 것이고 설령 부부싸움이라고 해도 출동했었어야 했는데 미흡한 경찰의 태도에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공분의 이유 사. 탐문 과정의 오류. 당시 경찰서에는 위치 추적 시스템이 없었으며 경찰이 소방서에 신고를 해서 곽 씨의 주소를 알아내야 했습니다. 현재는 신고 즉시 바로 위치가 뜨지만 그 당시 경찰은 위치 추적이 불가능했습니다. 곽 씨의 전화번호를 조회하자 집 주소지가 군산으로 나오고 가족에게 전화를 걸게 됩니다. 수원에서 자취하고 있다는 가족의 말을 듣고 경찰은 신고 전화를 받은 지 두 시간 지난 뒤에야 출동 지령을 내리게 됩니다. 신고 당시의 내용을 그대로 지령한 것이 아니라 못골 놀이터 주변에서 성폭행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여 경찰들은 바깥에서만 수색을 하게 됩니다. 한참을 주변을 뒤지던 후에 주변 집들을 뒤지기 시작했고 심야에 주민들의 숙면을 방해한다는 이유로 현관문이나 창틀에 귀를 대고 사람 소리가 들리는 집 위주로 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근처 집들을 조사하다가 이웃집에서 부부싸움이 심한 집이 있다며 알려준 집을 수색하게 되었고 그제서야 오원춘이 검거됩니다. 당시 오원춘은 곽씨를 살해 후 사체를 완벽하게 해체해서 들고 나가려던 찰나였습니다. 당시 검은색 비닐봉지 열네 봉지가 발견되었으며 곽씨의 살점 약 삼백오십여 조각이 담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장기는 훼손되지 않은 채 적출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공분의 이유 오. 시신의 훼손 정도. 토막은 뼈가 절단된 상태를 말한 것이지만 당시 곽씨의 시신은 잔인하게 훼손된 상태였습니다. 무릎 아래 부분만 절단하였으며 발목은 살이 있었고 얼굴은 훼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잔인하게 칼로 살점을 해체해 놓은 상태로 부검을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로 인해 장기 밀매의 가능성이 제기되었고 납치 후 즉시 살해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재중동포가 많아진 한국에서 국민들의 공포심은 더욱 커져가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공분의 이유 육. 오원춘의 행동 및 행적. 입국한 이후 오원춘의 동선은 집 주소지를 사촌 여동생 거주지에 등록을 해놓고 실제로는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생활했습니다. 그 와중에 중국을 일곱 번 정도 다녀왔으며 다른 실종된 여성 사건과도 연관이 있다고 여겨 여죄의 가능성을 열어놓았습니다. 실종된 여성은 백오십일 건이었으나 팔십육 명은 행방불명이며 아직까지 연계된 사건에 대해서는 미스테리라고 합니다. 중국 공안에서는 범인 검거 시 무자비한 폭행을 하지만 한국에서는 인권을 위해 오원춘을 폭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안심한 오원춘은 밥을 잘 먹고 잘 지내며 생활했다고 합니다. 또 추가 조사를 위해 범인들을 옮기는 버스를 타게 되는 오원춘. 이때 한쪽 다리를 떨면서 버스 창문 밖으로 보이는 한국 여성들을 보고 희죽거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같이 타고 있던 마약 사범인 한국인이 오원춘에게 살해를 하고도 한국 여성을 보고 비웃는다며 버스 안에서 몸싸움을 벌였다고 합니다. 반성의 기미는 전혀 없는 오원춘의 태도에 국민들은 다시 한번 분노를 하게 됩니다. 공분의 이유 칠. 무기징역. 오원춘은 일 심에서 장기적출, 인육 제공설을 인정하여 사형이 선고됩니다. 신상 정보를 고지하고 삼십 년 전자발찌를 선고받게 됩니다. 이 심에서 인육 조달, 장기 매매에 대한 증거가 없다며 사형을 항소하였고 무기징역으로 감형됩니다. 삼 심에서는 이 심 때와 마찬가지로 증거 불충분으로 무기징역이 되어 국민들의 많은 분노를 샀습니다. 사이코패스 가능성. 오원춘은 성 문제에 무척 집착했다고 합니다. 월 일 회 정도는 윤락가, 성매매를 다녔으며 성매매 전단지가 집에 상당히 많았습니다. 또 하루에 삼 회 정도 음란 사이트에서 동영상을 보았다고 합니다. 당시 경찰은 오원춘의 섹슈얼 판타지에 대한 조사를 했었는데 성매매를 했다고 나서서 증언해줄 여성이 없었기 때문에 실제 오원춘의 살인 목적은 성집착 때문인지 장기 밀매 때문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이코패스 테스트 사십 점 만점에서 이십사 점을 받았다니 사이코패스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오원춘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으나 우리나라는 사형제도가 법적으로 존재하기만 하지 실제로 사형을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무기징역, 즉 정해진 기한이 없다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종신형 기간에 정해짐이 없는 징역살이형을 말합니다. 어, 이 사건과 관련해서 해당 경찰들은 이미 징계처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피해자 곽 씨는 공부를 열심히 했고 어렵게 직장을 구해 다니며 버스비를 아꼈는데요. 동생에게 용돈을 줄 정도로 착하고 얌전했다고 합니다. 경찰의 미흡한 대응과 체계적인 시스템이 없어 한 청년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사건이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